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차씨입니다. 캠핑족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주말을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. 주말에는 비 소식이 없어 캠핑하기 참 좋겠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캠핑지에서 캠핑을 완성해줄 감성 캠핑 필수 아이템을 소개하겠습니다. 캠핑지에서 시원한 맥주 한 잔과 함께 즐기는 영화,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. 미니 빔 프로젝터 하나만 챙기면 어느 캠핑장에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성적인 영화 한 편으로 캠핑지에서의 밤을 마무리해보세요. 빈티지한 컬러감의 범용 머그컵은 감성 캠핑족들에게 늘 인기 만점인 아이템인데요. 가볍고 깨질 염려가 없어 아웃도어에서 사용하기 좋고요. 따뜻한 드립커피부터 시원한 에이드까지 어떤 음료를 담아내도 잘 어울립니다. 쉼을 찾고자 떠난 캠핑 여행, 텐트 주변 나무에 해먹을 달아보세요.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책 한 권 읽어보는 완벽한 힐링 타임을 선물해줍니다. 이번 주말 감성 캠핑을 완성시켜줄 다양한 아이템과 함께 여유 가득한 시간 보내세요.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